마오즈 이스라엘이 만화로 된 액션 바이블을 번역하려고 합니다. 예루살렘 킹오브킹스 공동체가 새로운 미디어 전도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스데롯의 생명의 도시 공동체가 구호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메시아닉 공동체와 성도들의 소식과 기도 제목을 전하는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 시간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마오즈 이스라엘에서 액션 바이블의 번역에 착수한다는 소식입니다. 통계적으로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려서 주님을 영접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성경을 읽도록 하는 것은 가장 열매가 풍성한 씨앗을 심는 것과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문학적인 개념과 어려운 단어, 많은 역사 문화적 배경이 있는 성경을 아이들에게 쥐어준다고 끝나는 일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수백 권의 책을 출판해온 마오즈 이스라엘은 아이들이 읽고 싶어하는 이야기의 표현이 쉬우면서도 생생한 성경을 건네줘야 한다고 생각했던 것인데요. 마오즈 이스라엘의 시라 소르코람 대표는 직접 자녀들을 양육하면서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고 자주 읽는 책이 만화로 된 액션 바이블인 것을 확인했습니다. 마블과 DC 코믹스 출신 아티스트의 그림 덕에 액션 바이블에는 성경 이야기의 강렬한 메시지와 아름다운 내용이 페이지마다 살아있습니다. 이 책은 국내에서도 이미 출판되어 많은 청소년과 성인들에게 큰 영감과 영향을 주기도 했었죠. 이 성경을 히브리어로 번역하고 출판하는 데에는 구만 사천 달러, 그러니까 한화로 일억 원 이상이 필요하다고 하는데요. 페이지당 십오만 원가량이 드는 셈이죠. 글로만 된 책에 익숙하지 않은 이 세대의 아이들에게 이스라엘의 미래를 이끌어갈 자녀들의 심령 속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사랑을 심어주기 위한 프로젝트입니다. 액션 바이블 프로젝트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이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번역과 교정, 디자인, 출판 등 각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들이 연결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이 성경이 속히 출간되어 하나님의 말씀에 이목을 집중하지 못하는 이스라엘의 다음 세대가 돌아오고 회개하는 역사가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두 번째 소식은 예루살렘 킹 오브 킹스 공동체가 새로운 미디어 전도 사역을 시작했다는 소식입니다. 최근 예루살렘의 킹 오브 킹스 공동체와 원포 이스라엘 그리고 씨피엠이 협력하여 신개념 복음전도 웹사이트 디지털 추수를 개발했습니다. 진리를 알고 싶어하는 이스라엘과 전 세계의 유대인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할 뿐만 아니라 이후 양육도 잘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시대 유대인들을 향한 전도에는 이 두 가지 모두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디지털 추수는 이스라엘과 중동 전역에 잃어버린 영혼들에게 최고의 미디어 기술을 이용해 복음을 전하고 제자 훈련하기 위한 강력한 캠페인을 추진하려 합니다. 지역 공동체 및 사역단체들과의 협력을 통해 전도와 양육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인데요. 이 프로젝트는 킹 오브 킹스 공동체가 주도하고 지금까지 많은 미디어의 노하우가 있는 원포 이스라엘 씨피엠과 동역하는 것인데요. 먼저 유대인 새신자를 위한 십육 부작 믿음의 기초 코스 메시아를 따르라를 영어와 히브리어로 공개했습니다. 이것은 예슈아의 가르침을 유대적인 배경에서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낸 강좌인데요. 디지털 추수는 하나님 나라의 마인드로 모든 컨텐츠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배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전략을 허락하시고 여러 사역자들이 마음을 합하여 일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디지털 추수를 통해 마지막 때 유대인 영혼들의 막대한 추수가 일어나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계속해서 컨텐츠가 풍성해지고 더 많은 영혼들에게 전해짐으로써 다듬어지고 발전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 소식은 생명의 도시 공동체가 구호 콘서트를 개최했다는 소식입니다. 생명의 도시 공동체는 가자로부터 날아오는 로켓에 시달리는 스데롯의 영혼들을 위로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런데 이 공동체가 시월 첫 주 이 지역의 가난한 노인들과 홀로코스트 생존자를 위한 콘서트를 개최했는데요. 이날 행사에 백오십 명이 넘는 주민들이 참석하여 박수갈채를 보냈다고 합니다. 이 공동체는 최근에 장소를 이전하여 아직 정리가 끝난 상태는 아니지만 그래도 이 행사를 개최할 수 있었던 큰 계기는 우크라이나에서 이 공연을 위해 이스라엘까지 찾아와 준 공연단이었다고 하는데요.
이날 콘서트가 끝난 후 모든 관객들에게 이백 세켈에 달하는 마트 이용 쿠폰과 음식 꾸러미도 전달했습니다. 생명의 도시 공동체는 평상시에도 노인들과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을 위한 구호품들을 꾸준히 제공하고 있는데요. 가장 재정이 많이 드는 부분이 성인용 기저귀를 공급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유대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죽음에 가까운 고통을 겪었고 지금도 매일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는 홀로코스트 생존자들에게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공연을 통해 예슈아의 사랑과 용서를 보고 듣고 느낀 이들의 마음을 복음에 대해 열어주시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생명의 도시 공동체가 영원한 생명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스데롯 주민들에게 계속해서 생필품을 전할 수 있는 재정이 채워지기를 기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들으신 메시아닉 유대인들의 소식과 기도 제목은 저희 브래드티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으실 수 있습니다. 메시아닉 유대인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